네, 오늘 소개할 토지 건축 허가를 받았거든요. 현장입니다. 바로 옆에는 상가가 있고, 상가 옆에 여기에 100평 두 필지 건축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도로에는 이렇게 오수관이 지나가고요. 오수관이 있고 상수도가 있고, 그냥 집만 건축하시면 됩니다. 여기 위치를 보시면은요, 여기서 이 도로로 바닷까지는 4km, 두몰이죠. 그리고 이쪽 반대로는 조수농협 조수리사무소 1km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200m 지점에 덕꽃물이라고 오래된 팽나무가 두 그루가 있는데 아주 연못이 있어요. 옛날에 멧돼지가 이렇게 자주 출몰했던 곳인데요. 아주 산책로로 아주 좋은 곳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가 여기에 2차선에 바로 접어놓은 게 여기에 100평, 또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 안쪽에 100평, 그래서 건축 허가를 100평, 100평 이렇게 받았습니다. 여기는 오수관이 있기 때문에 근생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본토지의 바로 옆에는 울창한 이렇게 숲이 곶자왈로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조용히 이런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도 바로 옆에 여기 지금 주택 있고, 그리고 상가 지금 매물로 나왔는데요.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잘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평당 100만 원씩 했는데 평당 90만 원, 10만 원 내렸습니다. 네, 건축 허가까지 받아놨고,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콘크리트도 타설도 해놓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조용하니. 그리고 나무에 이렇게 그 이끼, 그리고 덩쿨이 이렇게 쭉 감싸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이쪽에 아주 바닷가지는 4km, 조수 리사무소 조수 농협까지는 1km. 아주 좋습니다. 조용하고. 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A필지 100평, B필지 100평 건축 허가를 받았고요. 상수도 오수관 있고요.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그 가까이에 조수 리사무소 조수농협이 있습니다.